안녕하세요, 토깽이들. 이번 거는 어제인 화요일 마지막 주문건이고요. 여섯 스쿱 주문이 들어왔어요. 어, 구매자님은 베리스쿱이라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어, 저도 예전에 그 액세서리 소품샵을 운영했었기 때문에 그 베리스쿱님 거에서 한번 구매를 해본 적이 있어요. 사실 액세서리도 어, 저 같은 경우도 액세서리를 뭐 그렇게 오래 했던 건 아니지만 음, 조금 이렇게 힘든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조금 공감이 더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베리스쿱님도 제 거에서 여섯 스쿱을 구매해주셔서 어, 정성껏 잘 포장해보고 싶습니다. 여섯 스쿱 퍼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스쿱, 두 스쿱, 세 스쿱, 네 스쿱, 다섯 스쿱, 여섯 스쿱. 이렇게 여섯 스쿱을 퍼보았고요. 여섯 스쿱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섯 스쿱 꺼내보았고요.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검정 색깔 하나 여기 더 있어가지고 노란 색깔로 바꿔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여섯 스쿱 퍼보았고요. 서비스로 허쉬 감귤 초코 와플 과자, 칙촉 두 개, 산리오 포켓웨어스 초코맛, 크리스피롤 두 개, 콤부차 파인애플 맛 하나, 후로팝 파인애플 맛하고 망고 맛 하나, 그리고 고슴도치 젤리 하나, 마지막으로 치콜까지 넣어드리면 끝입니다. 짠! 이렇게 여섯 스쿱 완성해보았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베리 스쿱이시니까 이렇게 베리베리 색깔의 핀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